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데이터 센터는 더 뜨거워집니다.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AI 서버들이 내뿜는 열을 식히는 데만 전체 전력의 사십 퍼센트가 소비되죠. 기존 방식인 공기 냉각으로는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여기 흥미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서버를 통째로 특수 액체에 담가 식히는 액침 냉각 기술입니다. 십육 년 전 이 기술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미국 지알씨의 CEO 피터 폴리는 일 메가와트 규모 데이터 센터에서 연간 십일억 원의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GRC 솔루션을 도입한 곳에서는 전력 효율 지수가 일 점 영육을 기록했습니다. 일반 데이터 센터의 일 점 칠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죠. 일에 가까울수록 효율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에서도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엘지전자와 에스케이엔무브가 지알씨와 손잡고 한국형 액침 냉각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볼 부분도 있습니다. 액침 냉각이 만능은 아닙니다. 초기 투자비가 상당하고 기존 데이터 센터를 전환하는 데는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냉각유 교체 주기가 팔 년에서 십 년이라곤 하지만 대규모로 도입했을 때 장기적인 안전성은 아직 더 검증이 필요합니다. 또한 AI 데이터센터 투자 과열 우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GRC 씨이오는 전력 인프라가 자연스러운 조절 장치 역할을 할 것이라고 낙관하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나 AI 투자 수익성 논란이 불거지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성은 분명합니다. 에이아이의 연산 밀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고 탄소 중립 압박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액침 냉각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향후 이 년에서 삼 년 내 액침 냉각 시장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냉각 기술이 단순한 보조 시스템에서 AI 서비스의 핵심 인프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기술의 실질적 효과와 경제성입니다. 액침 냉각이 정말 차세대 표준이 될지 아니면 과도기적 기술에 그칠지는 앞으로 몇 년이 판가름할 것입니다.